자, 원이 있어요. 반지름의 길이가 삼인 원이 있고, 이 원을 접어가지고 어디에서 어, 얼마? 마이너스 일 콤마 영에서 접하게 만들었대. 그럴 때 이게 뭐죠? 원에 접하게 했으니까 이런 원이 있잖아. 이런 원에 이게 뭐예요? 공통현의 방정식을 구하시오라는 문제잖아. 됐나? 자, 다시요. 얘를 접어서 마이너스 일 콤마 영에 접하게끔 만들었다고. 그럴 때 피큐를 구하라니까 이 피큐가 뭔데요? 접은 이 호로 이루어진 원이 있을 거. 원과 이 원의 뭔데? 공통현의 방정식을 구하라는 거잖아. 됐나요? 그러면 이 공통현의 방정식은 어떻게 구해요? <clears throat> 일단 지금 원과 원이 있으면 똑같은 원이잖아. 공통현의 방정식은 중심과 중심의 뭐래? 수직 이등분선 아니에요. 똑같은 원이라 그러니까. 그러면 지금 여기 있는 노란 원의 중심 좌표를 구할 수 있잖아. 작은 원의 중심은 반지름 얼마냐면 삼이기 때문에 여기서 접한다니까 중심이 어디로 가? 이 위로 얼마만큼? 삼만큼 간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일 콤마 삼이 중심이에요. 그럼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원과 원의 중심의 수직 이등분선을 구하자고 이렇게. 그러니까 이 수직 이등분선이 피큐잖아요. 그래서 뭐라고? 영 콤마 영과 어디? 마이너스 일 콤마 영의 수직 이등분선이 답이야. 그러니까 중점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콤마 이분의 삼이고요. 얘 기울기 얼마야? 마이너스 삼이잖아. 이 기울기는 삼분의 일이지. 따라서 답은 그냥 적으면 되잖아. y는 삼분의 일에 x 더하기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삼이야. 그래서 이거 계산하면 y는 삼분의 일 x 더하기 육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삼. 됐나? 양쪽에 육을 곱할까요? 자, 육을, 맞지? 육을 곱하나? 요게 삼을 곱하면 구. 그냥 하자. y는 삼분의 일 x 더하기 육분의 삼 곱하니까 삼, 삼, 구니까 십이잖아. 그럼 얘가 뭐? 삼분의 오잖아. 양쪽에 삼, 오를 곱, 삼을 곱하면 x 빼기 삼와이 더하기 오는 영이나? 이렇게 나오지? 맞지? y 넘기고 삼을 곱하여. 그러니까 a는 일, b는 마이너스 삼. 그래서 답이 마이너스 <coughs> 이가 답이죠. 이 문제의 핵심은 원의 중심 잡고 공통현의 방정식 두 합동이니까 두 원의 수직 이등분선을 구하자. 이렇게 풀면은 깔끔히 풀릴 겁니다. 됐나요? 음, 아니면 이 원의 방정식 구하고 원의 방정식 구해서 두 개를 빼도 되지. 됐지? 음.